본 영상은 성인 문해 학습자들의 이해를 돕고자 제작한 생활 문해 교육 영상입니다. 오늘의 학습, 카카오톡 사용하기. 학습 목표, 카카오톡으로 문자 보내기, 사진 보내기, 동영상 보내기.
안녕하세요. 배워서 남준아 김성일입니다. 잠시만요. 저희 반 어르신이 카톡을 보내셨네요. 카톡은 카카오톡, 이 네 글자의 줄임말인데요. 많이들 들어보셨죠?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사람들과 문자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요. 함께 찍은 사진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카톡 이용이 어려운 어르신들 이야기 함께 보시죠. 내가 학교를 못 다녔잖아. 그래서 공부도 하고 친구도 사귀고. 아이고, 여기가 학교네, 여기가.
저는 권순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김성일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영등포 살아요. 영등포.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친구 한번, 동네 친구도 사귈 겸 혹시 번호?
네. 그래, 저는 드릴게요.
요즘엔 젊은이들 번호 이렇게 딴답니다.
네.
승욱 씨, 저희 이렇게 친구도 됐는데 기념으로 뭘 하면 남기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럼 카톡 한 판 우리 찍어요.
사진!
네.
뽀또 한번 박아볼까 그럼?
네.
그러면 잠깐만, 제가 또 이게 또 스마트폰 사진을
여기 누르면 되겠네요.
카메라.
네, 카메라.
어휴, 핸드폰도 잘하시. 근데 나를 찍으려면 얘를 누르면 돼.
그럼 여기 누르셔가지고 같이 그렇지, 예.
어머, 이러면 셀카가 되네. 자, 그러면 이거 또 잘 나오는 각도가 있대요.
예, 우로 요리 조금
이렇게 얼짱 각도 하면, 자, 하나, 하나, 둘, 셋.
예, 예,
자, 한번 볼까, 승욱 씨.
예.
사진이 이거를 물론 보내드려요.
저한테 카톡 보내주세요. 예.
잠깐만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 이게 메시지고 이거는 사진이고 이거를 또 아이고, 이것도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네.
그러합시다.
한번 또 선생님 불러볼까요?
예.
선생님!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어르신들 중에서 저에게 사진이나 메시지를 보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이럴 때 카카오톡을 혼자 사용할 수 있다면 훨씬 편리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카카오톡을 통해 쉽게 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을 켜고 노란 카카오톡 그림을 찾습니다. 보이시죠? 카카오톡 친구를 누르면 나의 사진과 친구들 목록이 보이실 거예요. 자주 연락하는 친구는 이렇게 즐겨찾기에 추가하면 편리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 사진을 핸드폰으로 찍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보내.
예.
거기에 말까지 해서 보내.
예.
배워볼 겁니다.
네.
신나시죠?
네.
진짜예요?
네.
<laughs>
배우면 신나죠.
메시지 보내는 게 너무 어려워서 못 보낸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주 쉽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1대1 채팅 터치 하면 화면이 바뀌었죠.
네.
근데 어려운 게 이거야. 말해야지, 말을 해야지 하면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봬요. 우리 밥 한번, 이런 말 하기 너무 힘들죠.
네.
그래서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 똑똑해져서 말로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를 눌러볼게요. 자, 마이크를 터치. 안녕하세요. 이렇게 누르면 말해도 이제 안 나와요. 다시 내가 말하고 싶다. 그럼 얘를 마이크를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누르면 이제 말해도 안 나오고. 이해되셨어요? 하면 긴 말 쓰는 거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인식이 잘 돼서 쉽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하고 터치를 딱 하면 하고 왔다는 메시지가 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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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쁘신 우리 어머니들 한번 찍어볼게요. 자, 그리고 찍힌 사진은 옆에 떠 있어요. 여기를 터치 한번 해볼게요. 잘 나왔나? 찍으면 아까 찍은 사진이 나옵니다. 마음에 드셔요? 표정 보니까 마음에 안 드셔. 그러면 우리 각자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확인 한번. 밑에 한번 눌러보시죠. 아, 얘를 누르면 돼요.
여기.
자, 사진 찍는 것까지는 잘하셨어요. 이걸 보내볼게요. 자, 먼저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깜빡깜빡거리는 부분을 눌러줘야 뭐가 나와요. 이 부분을 더하기 누르시면 안 되고 터치하시면 올라옵니다. 마이크 누르면 말로 보내기였죠? 자, 사진을 보내야 돼. 더하기를 누르면 쭉 뜹니다. 또 뭔가. 보통 우리 사진 찍으면 어디에다 옛날에 넣어놨어요? 앨범. 앨범에 찍어져 있는 사진을 고르기 위해 가볼게요. 터치. 그러면은 터치를 할 건데 여기 보면 동그라미 보이세요? 이게 선택이야. 봐봐요. 얘를 눌러볼게요. 틱. 1. 한 장 보낼 수도 있고 여러 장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얘 누르면 뭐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쭉쭉쭉쭉쭉 사진을 한 번에 빠르게 안 가요. 좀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 말하는 거 배웠었죠? 마이크.
우리의 추억 나왔죠? 그래서 보내면 받는 사람은 이 사진이 뭔가 우리 추억이 이렇게 보내지죠. 쉽죠? 어때요? 유용하시겠죠? 배워서 기분 좋으셔요?
네, 너무 좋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사진을 찍어서 가족분, 따님이나 뭐 아드님이나 가족분들 보내서 메시지까지 쳐서 보내기. 이거 한번 할 수 있으시겠어요?
해봐, 두 분, 예.
메시지는 안 해봐가지고.
다 해봐.
그거 터치?
이렇게 터치 위에 거 사진에
아니, 사진을 보내, 사진 터치. 보내기. 종이 비행기 노란색, 노란색 이러면 보내줬고, 잠깐만요.
보내기.
그리고 메시지 터치, 마이크
딸내미야, 엄마 이거 배웠어. 카톡.
끝. 더하기 그 위에 더하기 앨범. 그리고 해서 둘 다 보내시게?
네.
보내시고. 자, 이제 시간이 걸립니다. 마이크 누르고
보라야, 밥 먹었어? 뭐해? 엄마 사랑해. 끝.
하고, 자, 와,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고 거기에다 음성으로 메시지까지 넣어서 보내기 모두 성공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카카오톡으로 음성을 통해서 메시지 보내는 방법 배웠잖아요. 내 학습자분들 중에는 직접 메시지를 쳐서 보내고 싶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VCR을 통해서 메시지를 입력해서 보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문자 보내기. 문자를 보내려면 자판은 이런 표시로 선택하시고요. 먼저 기본 쓰기부터 배워볼까요? 자음부터 알려드릴게요. 기역, 니은, 디귿, 비읍, 시옷. 누르는 대로 잘 써지죠? 그럼 뒤에 보이는 글씨는 어떻게 쓸까요? 뒷자음은 두 번 누르면 나옵니다. 하나, 둘, 키읔. 하나, 둘, 티귿. 하나, 둘, 피읖.
이렇게요. 이번에는 모음 쓰기를 배워볼게요. 이건 이인데요. 옆에 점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누르고 점을 누르면 아가 되고 점을 누르고 이를 누르면 어가 됩니다. 어에 이를 한 번 더 누르면 에가 됩니다. 이번엔 이를 먼저 누르고 점을 누른 후 이를 또 누르면 에가 됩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을 써볼까요? 이응을 누르고 이, 점, 니은을 누르면 글자 안이 써져요. 이응을 누르고 이, 점, 니은을 누르면 글자 안이 써졌죠? 니은, 점, 또 점, 이, 이응을 누르면 영도 완성! 학습자 여러분, 문자 보내기 차근차근 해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실력 다지기 퀴즈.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보낼 때 앨범을 보려면 어떤 모양을 눌러야 할까요? 정답 2번.